킹하, 안녕 여러분. 저희는 지금 세븐틴의 신곡 Ready to Love를 연습하고 있어요. 저는 무슨 파트를 맡았냐면요, 디에잇 파트를 맡았어요. 뿅! 일단 연습할게요. 안녕. Hello. 언니는 무슨 파트인지 알고 싶습니다. 네, 호시 파트입니다. 와, 호시. 또 자신에게 취한 서수빈 씨. 자신에게 취한 서수빈 씨, 다시 갬성을 보여드리세요. 자, 감, 갬성을 타러 가는 아줌마 서수빈 씨. 시작. 샤, 자체 부금. 샤라랄랄랄랄라. 킹하, 안녕.
이건 뭔데?
브이로그야.
아, 브이로그. 킹아, 안녕하세요.
하, 안녕. 지금은 세븐틴.
개인 연습 중. 지금 각자 파트를 보러 가보실게요. 이. 저 혼자 열심히 연습하고 계시네요, 구설씨님. 혹시 누구 파트인가요?
저요? 저요? 맞춰봐요.
혹시 파트분 이름 모르시나요?
아니요, 알, 알아요.
뭐, 누구신데요?
맞춰봐요. 맞아요.
아니, 아니, 네가 말을 해야지.
네, 디노예요.
어머. 노래 한번 한 소절 불러주세요.
가사, 아, 잠깐만요. 너를 무슨가 다 알고 있어. 아무 말 하지 않아도. 안녕.
Oh yeah.
안녕. 네, 가발을 쓰고 있어요.
그래도 이쁘다. 아인슈타인 한번 줘봐봐. 아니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하은이랑 어울릴 수도 있다고 생각해. 나는 무조건 그렇게 생각해. 얼굴 천재는 머리를 어떻게 해도 봐! 잘 어울리잖아, 하은이는. 아니다, 채연이도 이래 했다가 춤출 때 막상 망했거든. 그러니까 <laughs> 하지 말자. 아인슈타인 일단 모읍니다. 아인슈타인. 작은 거 들어, 하은이도 너무 큰 거 말고. 와, 짜! 이거 안 돼. <laughs>
제 탈모 세 번 하고 두 번 안 샀어요.
진짜다. 야, 이 머리.
감사합니다. 뿅.
짠. 아, 뜨거워. 잉하, 안녕. 오늘도 남자로 변신했습니다. 니네 지방쓰리 찍는다. 안녕하십니까.
시간이 없어서 못 찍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방쓰리입니다. 지방쓰리 어딨노? 여기 세 명.
영광을 팬분들께 돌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지방이들. 네, 둘, 셋. 지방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날씨가 대박이네요.
I'm ready to love 내게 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지금 모니터링 중입니다.
모니터링 아이엔지. 이걸 똑똑하면 뭐 누가 나오냐면요. 똑똑. <laughs> 여기를 똑똑하면 누가 나오면요? 김민경이 나와요?
저는 지금 이 배속을 합니다.
뉴센트룸 멀티구미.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I'm a 하나, 둘, 셋. 화이팅! I'm ready to love 내게 말해줘. Can we stay together? Can we stay together?
자, 오늘 여기까지 인사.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안녕.
카메라 알러지 갖다 줘.
아, 죄송해요. 카메라 알러지.
카메라 알러지냐?
아, 간지러워.
우리 그러면서 유튜브 촬영하면 어떡해?
그 보호막을, 투명 보호막을 쓰고 하죠.
Oh yeah.
근데 지금은 안 썼어요. 아, 아, 눈 따고.